엘루지사 인생은 삼, 3, 3세 번이라고 한번더볼것 같아. <laughs> 앞으로의 만남이 기대가 되는 구만. 또 만날 것 같아. 근데 내가 봤을 때는 <laughs> 야, 이러고 했는데 탈런트 나오는 거 아니겠지? 설마? 오오 어, 뭔누나 아. 굽복끝 아, 다리. 아, 상처 난거 봐. 아. 음, 장비 가시를 뽑아. 아 아프지야. 아프지. 아프지. 아, 춘춘 대기는. <laughs> 비싼 대사로 해치웠나? 어. 무조건 살아있다는 뜻이잖아요. 해치웠나? 엄청 이뻐졌어요. we'll touch our score <sighs> grab my shoulder oh, don't push it rookie okay just trying to help watch your step you want to help we have to get to the nest nest <sighs> umbrella's lab right beneath us net let it slip that's where the virus samples are you up for this 택이기다도 이쁘긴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에이다 도 이뻐요 투이다 도 나쁘진 않음 악어 투이다 말고 현투 이다 여기서 사이좋게 나란히 허브 까먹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도선도선 이야기 좀 나누고. 하지만 우리 누나는 나한테 그러진 않겠지. 차가운 누나니까, 이게 아직도 쓸수 있네. 와, 허허! <laughs> 오, 워벤징. 일단 보관. 이것도 일단 보관. 지금 필름을 현상할 만한 곳은 없어요. 근데 대부분 이게 그러니까요. 저도 그럴 것 같긴 한데 왜 이거 들고 있냐면은 진짜로 필요 없으면 이렇게 떠요. 빨간색 체크 표시. 자기네도 그렇게 설명했거든요. 더 이상 쓰지 않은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으로 체크를 해 준다. 근데 남아 있어요. 왜그런지 모르겠어요. 일단 들고 가 볼게요. 아, 근데 없어요. No. <laughs> 기분이 나빠진데 내가 부축해 준다니까, 어떻게 사람 얼굴에 대다 연삭에 다 대고 그런 얘기를 할수 있어. 그래도 이뻐 괜찮아. 이쁘니까다 돼. 이쁘니까 봐줬다. 진짜. That 이거 타면 된다고 하죠. 근 은근히, 잠깐만요, 여기 뭐야, 이거? 비디오 플레이어? 아직도 남았어? 프로 구속해? 전자부품? 잠깐만요, 전자부품? 이거 뭐야? 아니지? 이거 플레이어, 비디오 플레이어, 이거 때문에 남은 거야? 이게 왜, 이게 왜 아직도 남아있어요? 플레어 전자부품이? 안에 은근히 저렇게 빨간색으로 나무면은 되게 신경 쓰여 거슬려. 그러면 비디오를 총두 개를 구했었나 보네. 비디오 하나밖에 안 봤었거든요. 거기다가 전자 부품 이렇게 뜨면 되게 찜찜해 이게. 럼뭐 여기 제어실이라든지 뭐 이런 데서 뭐야 이거 수로 배나래는 또 뭐냐? 왜이거또 빨간색이냐? 잠깐만요 여기 안 내려갔어 다 임시 물정화실 잠깐만요 야 매그넘 탄이 있는데 저기 저걸 두고 갈 수는 없지 아무리 그래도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망 했죠? 어디시죠? 선생님? 이 방입니까? 이 방이시네. 아 저기 매그넘 단 있었어? 아 이런 걸뭐 어디야 여기? 진지하게 말씀해 주시면 내가 더 격하게 사랑해 줬을 텐데, 쏘이 <laughs> 씨 눈치를 줘요. 게임님니마 내가 더 사랑해 줄 않게. 그냥 어, 내가 더 사랑해. 너보다 더 사랑한다고. 그렇지, 빨간색 없어졌다. 이제 아, 깔끔해. 이거는 뭐 빨간색 약초 이거 버리고 온 거라서 입맛만 다시 뿐이죠. 시다 이 정도면 된거 같아 이제 진짜. 야, 매그넘이 해자야. 어이. 자 데미지가 이거 데미지 퍼센트로 부지를 못해가지고 어느 정도인지를 모르겠지만 일단 매그넘 한발맞추면은 모든 게다 이길 거 같아. 타, 어 타노스 형 빼고. 이형은 내가 거른다 진짜. This may be a ride. So be prepared, 아 누나 예 들어가요. 엄마 언니. 예. 집 몰라서 아이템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없구만 어쩔 수 없지. 가야지 뭐. 갈수록 더 지하로 들어가는 거 봐서는 지옥으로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You know I was thinking? I can't w I agree, but to be clear, you're not working in official capacity. This is a federal case. Once we get the G-Virus, I'm back on my own. Hey, Leon. Trust me? Trust me? Honestly, if I didn't, you'd probably be dead. Right. I thought I might need your help, and I was right. If you can secure the G virus, I can make sure what happened in Raccoon City never happens again. Ada, you say it yourself. It's a federal case. Beyond, I don't have the authority. Look at me. I'm a liability now. If I'm going to finish this case, you're the last hope I've got. I'm not just going to leave you here. What if you're attacked? What if you need help? Oh. I'll be fine don't worry about me i gotta see this through and i want to see you again i got plenty to live for trust me now arriving at nest go please we don't have much time you're gonna need this okay 여기 충분히 수상하죠. 아무런 분위기 없이 갑자기 저렇게 입술을 들이댄다고? 선낸 동작 없이, 준비 동작 없이 바로 저렇게 된다고? 저거는 다 일단은, 예, 계획대로라는 뜻이죠. 예, 계획이 있다는 뜻입니다. 약간 설계 당했어, 이미, 레오는. 네, 끝났어. 내가 뭐라고 해도 엔 듣지도 않을 거야, 이제. 그럴까요? 진짜 핸들부터 넣, 넣고 할까요? 또이 y 방 빼야지 지 또. b 서 c k t h 면방빼 as 양 o u 들어가있어 이제서 of w o n d I w 소 속으로 어왔구 e 야 갑자기 소리가 뚝 끊겨 거기서 깜짝 놀 n 잖아난 소리 안나는 줄 알았어 오케이 여기서는 송보 o n 데칩억그라면서 다니는 거요요케케이케케이케케이 n d 실 있지 왜 있니? 입실 h 했는데 퇴실이 없이 이분이 가장 중요하겠다 왜 있니 지금 왜 피자국이 있을까? 얼마나 깜짝 놀라줄놀래키실려고 에? 이게 수상하게 한두 개가 아니야 지금. 킹이저 강, 갓십이라고 할수 있지 이 정도면은. 일단 보안실 여기가 아까 전에 무슨 파란색으로 지켜있던 것 같은데 와이 피자 맛있겠다. 그게 아까처럼 말씀하신대로 손목 밴드 업그레이드를 해야지만 밴드를 업그레이드 해야지만 들어갈 수 있겠죠. <목소리> 으. 아직 나는 비지터밖에 안 돼요. 손목 밴드가 어, 비지터는 여기까지 들어갈 수 있다. <목소리> 아 근데 잠깐만요. 그러면 저 안에 있다는 이야기 아니야? 나아 잡아야 돼? 아 적당히 하시지 아 진짜. 아 죽지도 않는 것들. 아니 죽기라도 하면 내가 오골하게라도 앉지 뭐야 이거 고개가 뒤로 저절로 넘어 감도 녀석들아 안 죽여서 서운해하다고? 뽑으시면 니들이 죽을 때 탄을 주고 가시든가 탄도 안 주시는 녀석들이 말이 많아 그냥 예 네. 했거든요한도안 주시는 분들이? 나도 프라이버시야 자존심 같은 거 있는 남자라고이 녀석들 어우 깜짝아 아우 칼 드세요 <laughs> 어머 칼 드세요 선생님 예 yeah, 전잡시 예 일단 조합 조합 그렇죠 어? 짜라잔짠 짜라잔짠 레귤라이터 화염방사기 좋아 바로 때려 그냥 설명을 들을 필요 없어 그냥 때려 그냥 뭐여뭐 나한테 르네 치과주부라고? 저거 앞에 뭐 채울 수 있는 그거 가져오라는 뜻인 것 같은데? 아이쿠, 하나 더 받으시고. 아이 깜짝이야. 일단 어, 받고, 받고, 봤고, 두개 받고. 일단 봐. 헝치나 간다. 여기 두번 다시 볼일 없단 말.가 아니라. 아, 예, 방송이 나중에 밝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아, 망했죠? 다음번에 또 나온다는 이야기죠? 또 아예 된다는 이야기지? 어, 신호 변환기. 특수부대 촬영 동영상. 여기는 나발 고스트 나발은 목표물의 서쪽 구역으로 이동 중. 지바이러스 의 백신을 확보하기 위한 것으로 보인. 여인는 고스트 알았다. W. 3 지점에서 지켜보러 말았다. 여기 날알파 목표 시점조차 알았다, 목표 출연시까지 되기 바람. 블 W가 뭐였지? 알파 브라보 차리탱고. <laughs> 나 여기까지밖에 기억이 안 나요. 알파 브라보 차리탱고, 끝. 내 머릿속 한 개는 여기까지인가 보다. 그랬나? 진짜 웨스트였나아 근데 생각 웨스 같기도 한데 모르겠어요. 아무가무래 가뭄 진짜. 총 마지막까지 업그레이드 하려면 네세 번? 3번? 앞으로 세 번에서 두 번에서 세번은더 해야 될것 같은데. 일단 파란색, 분홍색은 확인이 됐고. 최종 코스는 일단은 분홍색까지 하는게 업그레이드 하는게 최종이네요 아 아까전에 깜짝 놀라가지고 샷건탄 썼어 망했어 귀한걸 이 귀한걸 너희들한테 너따위들한테 썼다는 이야기다 이 녀석들아 누가 보면 화분이 관상용인 줄 알겠다. 야, 이 정도면은 좋습니다. 일단은 그러면은 요것도 일단 넣어놓고 해놓고, 아, 그거는 나중에 샷건. 아, 이거 일단 들고 다녀보죠. 그러면 아니야, 샷건탄 많으니까 일단 넣어놓고 이렇게 가야겠다. 네, 화약, 화약 되게 많지 않나? 나 지금 몇개 있어요? 하나, 두 개, 하나 만드자. 그러면은 아, 혹시 모르니까요. 아. <laughs> 정글 복찍고 해야 되잖아, 이거. 어. 누가 뭐래도 딱 보여. 지금 정글 복찍고 해야 돼. 아예. 레벨까지는 만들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뭐야, 연료 200개 썼다고? 구내식당에? 아 어차피 가야돼 어차피 가야돼 괜찮아 시우야 어차피 가야돼 저기 어 괜찮은거야 어놀하지마아아 하기 싫다 아, 그러네. 나무는 불에 약하지. 그러면 저기를 갔다 오는 수밖에 없겠다. 아, 어쩔 수 없네요. 일단 가야겠네. 그러면은. 그냥 곤청탄을좀 쓰더라도, 일단은 연료 200개 저거를 먹고 와야 되겠어요. 일단 200개 먹고, 아니면은, 잠깐만. 어차피 돌아가야 되고, 아직 몇발 남았지? 236발 있죠. 스타카토로 갑시다. 예. 스타카토 전법으로 갑시다. 옛날에 엘리언 아이솔레이션에서 쏘던 방식 그대로, 어, 그때 그 방식 그대로 갑시다. 뭐야 왜안 죽어? 됐어 됐어 해어이 정도면 됐어. 어머 거기. 아 그래요 어느 정도는 붙어야 돼. 아우구. 아 이게 어느 정도는 붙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인프 코드 소리야. 내가 그런 거 알턱이 있나? 아, 개미 영양분 주는 것 같은데? 어, 뭐예요? 분사 카트리. 지분실에서 다양한 용액을 분사시킬 수 있는 카트리지입니다. 이거 왜? 이거 왜 나한테 주는데? 청강탄도 왜 나한테 주는데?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요렇게 가라는 이야기 아니야? 야, 분명히 있겠지? 쓸 수가 없는데? 아아 아, 여기 있네 <laughs> 야 마지막 하나는 거의 찍어야 되는데 아니겠지 여기 정보가 있겠지 제초제 합성 합3번 식물 제초제 합성 빈 카트리지들 용액수입기에 넣는다 필요한 만큼 UMP 넘버 2 1을 추가한다 즉시 냉각 시킨다 파비상반신분은 엄청난 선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 불행한 사고라도 발생한다면 통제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예측하지 못한 사건이 발생할 경우 이 지침에 따라 재조제를 제작해 피해를 재수화해야 됩니다. 아우. 형 고마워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이씨. 아. 못 많이 반메운 진짜 너무하신 분들이 한두 마디가 아니다. 오케이 나중에 먹자. 그래, 아껴놔야지. 일단은 여기는 뭐못 가는 걸로 확인이 됐으니까, 일단은 어, 뭐야? 이거 잠깐만요. 예 노랭이 있었는데, 이것도 나중에 먹어야겠다. 예, 잊지 말아야겠다. 진짜 잊지 말고, 저거 노랭이도 먹어야 되고. 들어왔어 일단 붙었어 아, 다가오지마거 뭐야? 이거 다가오거마다가거지마거거기거기서이춰 이거 뭐야? 어이깜짝이야 아니 무슨 하이드라도 아니고 한 마리가 죽으니까 왜한 마리가 이 일어나시는데요 저기요 선생님 이봐 이 잡초를 만나 이리 무슨 캔디도 아니고 요 요거를 하라는 이야기겠죠? 근데 우리는 걱정이 없어 누구세요? 뒤에서 왜 소리를 내고 그러실까 어? 내가 이거 외우는 꼴을 보기 싫었으면은 내 손에서 스마트폰을 뺏으시든가 그러셨어야지. 그러니까 생각보다 불은 안 붙기네요. 야 이쪽으로 가면 아이템 있을 것 같기도 하다. 다 거짓부렁이었어. 거짓부렁이었다고. 뭐. 다 거짓말 적기들. 어, 어렵지 않아? 응. 어. 아까 쯤에 사진 찍어 놨거든. 겐겐엔트 <laughs> 나중에 내 사진 좀 보면 사람들이 이거 뭔 사진이냐고 물어보겠다, 이제.